네, 반갑습니다. 사경환입니다. 여러분들과 함께 아마 이건 최초 공개인 것 같은데요. 데이터 분석 프롬프트 엔지니어링에서 현재의 날짜와 요일, 시간을 출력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릴 거고, 어, 마이 어, 지피터스라는 부분, 챗봇을 만들기 위한 샘플 부분 한번 좀 설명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실제로 어, 챗 지피티 삼 점 오 버전에서는 현재의 날짜와 요일, 시간을 추출할 수가 없습니다. 어, 근데 이제 지피티 포에서도 해당되는 부분 날짜, 요일을, 시간을 출력할 수는 있긴 한데 해당되는 부분에 좀 오류가 발생을 합니다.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 어떠한 내용으로 진행해야 될지를 설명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해당되는 챗 지피티 삼 점 오 버전에서 실제로 현재 날짜와 시간을 알려주세요. 한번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삼 점 오 버전에서는 해당하는 부분을 살펴보실 수가 없습니다. 네, 그래서 날짜와 시간을 결합을 해서 이것은 현재 시각이라고 표현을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뭐 시간하고 시각하고 헷갈렸는데 잘 검색을 해보니까 날짜와 시간을 결합한 것이 현재 시각이라고 보시면 되시겠습니다. 그러면 사 점 영에서 한번 실행을 해보죠. 자, 현재 날짜와 시간을 알려주세요 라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해당하는 부분이 analysis, 해당하는 부분이 어, 어, 파이썬으로 돌려야지만 해당하는 결과치를 살펴보실 수 있습니다. 예, 현재 날짜와 이런 식으로, 어, 뭐 날짜와 시간을 이렇게 표현을 하게 되는데, 이 시간을 보시면 현재 제가 십이 일은 맞습니다. 일월 십이 일은 맞고 새벽 아, 열, 아, 예, 지금 열한 시, 밤 열한 시 삼십오 분인데 해당하는 시간하고 다릅니다. 이 부분들이 달라요. 그래서 요거를, 어, 한국에 맞는, 현재에 맞는 체계로 진행을 해 주셔야 됩니다. 그러면 케이에스티라는 한국 기준의 날짜 기준과 시간 기준이요. 날짜와 시간 기준으로 작성을 해 주셔야 됩니다. 그러려면 얘는 반드시, 어, 인터프리터, 즉 해당되는, 어, 파이썬으로 반드시, 어, 진행을 하셔야만 현재의 날짜와 시간을 정확하게 판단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한국 기준을 현재 날짜와 시간을 알려주세요 라고 하겠습니다. 그렇게 되면은 해당하는 부분을 이제 분석을 실시하게 됩니다. 실제로 서울, 아시아, 그러니까 아시아 중에 서울 기준으로 현재 날짜 규정을 표현하는 방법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게 소요 시간이 꽤 걸립니다. 생각보다 짧게 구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해당하는 충분한 시간이 좀 있어야 되기 때문에 챗봇에서도 상당히 좀, 어, 시간을 좀 투자를 해 주셔야 된다라는 부분을 한번 설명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날짜가 어떻게 되고 이십삼 시 삼십육 분 사십팔 초 이렇게 해당하는 결과치를 살펴보실 수 있습니다.
근데 제가 이번에는 실제로 데이터 분석 prompting을 통해서 내가 원하는 형태, 그 다음에 분단위, 시단위를 통해서 표현을 할 수 있도록 한번 작성하는 방법 설명드리겠습니다. 제가 실행하는 해당되는 prompting에 대해서 좀 설명드리면, 우선은 대괄호를 열고 여기 보시면 대괄호로 닫는 방법을 먼저 사용을 했습니다. 그래서 현재 시각 출력을 할 경우 해당되는 내용들을 출력할 수 있게끔 구성을 했는데요. 현재 날짜와 요일을 가, 날짜를 가져와서 요일을 가져올 거고, 그 다음에 이십사 시 체계의 시간을 가져올 겁니다. 그래서 얘를 결합한 현재 시각이라고 제가 명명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외부에서 뭐 현재 시각이라고 요청할 경우에만 실행한다라고 되어 있네요. 자, 조건에 대해서 한 번씩 봅니다. 저는 엑셀로 이렇게 다 일 조건, 이 조건, 삼 조건, 사 조건 해당하는 내용에 대해서 아주 자세하게 설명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해당되는 일 점 일, 일 점 이처럼 세부적인 내용으로 구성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거는 아마 전 세계 그 어떤 prompting에서도 이렇게 작성하는 사례는 없으실 겁니다. 해당되는 일 점 이는 어, 요걸 실행한다. 그 다음 한글 사용자는 케이에스티를 기준으로 사용한다. 그 다음에 뭐 그 외에는 현지 시각대를 기준한다. 이게 잘 안 되더라고요, 생각보다. 왜냐하면 챗지피티에서는 어, 사용자의 국가를 잘 판단할 수가 없습니다. 아, 그런 부분이 있고요. 그 다음에 요게 때 중요하죠. 진행 상황에 대해서 해당되는 보충적인 설명이나 오류 발생 시 상당히 처리하는 사항들이 상당히 많이 나오거든요. 그런 설명이 전혀 없이 현재 시각만 출력하라는 요게 우선적으로 제 가장 핵심적인 프롬프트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날짜형입니다. 날짜형은 사용자의 언어를 기준으로 출력을 한다라고 제시되어 있고요. 한글로 사용한다면 이제 어, 요 표현 방법이, 방식이 연도, 월, 일 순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대시 대시로 표현을 했고요. 만약에 연, 월, 일로 표현하겠다면 이 표시 방법을 서식을 바꾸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서 이렇게 표시를 바꾸는 거죠. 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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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 그 다음에 엠, 엠, 월, 그 다음에 디, 디, 일. 네, 이런 식으로 출력 결과를 해당한 부분을 바꾸시면 됩니다. 제가 이쪽에 좀 놓고요. 네, 그 다음에 여기를 날짜형 언더바 출력, 요일 언더바 출력, 시간 언더바 출력을 해서 제가 명확하게 이렇게 표기를 하라고 명확하게 제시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럴 경우는 언더바로 제가 제시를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이 언더바를, 이 언더바의 결과치를 해당되는 언더바의 요, 요, 요 부분을 여기에서 출력을 할 수 있도록, 요 결과치는 여기에서 출력할 수 있도록 제가 명확하게 제시를 하는 거죠. 그래서 그냥 요일이라고 하시는 것보다는 제가 명명하고 싶은 것을 명확하게 이렇게 언더바를 통해서 설명을 하게 되면 이걸 이렇게 끌어와서 요 내용으로 출력을 할 수가 있게 됩니다. 그러니까 좀 독창적인, 여러분들의 독자적으로 쓰시기 위해서라면 이렇게 언더바를 쓰시게 된다면 요 내용들을 어, 활용하실 수가 있게 됩니다. 자, 요일 출력. 그래서 요일을 이렇게 출력해라. 여기서 특히 중요한 거는 날짜형에서 데이를 활용해서 해당되는 어, 언어 기준으로 출력한다는 것이 좀 핵심적인 프롬프트입니다. 요일에서는 핵심적인 프롬프트. 나 시간입니다. 시간은 해당되는 이십사 시 체계는 저는 선호하기 때문에 표현 서식은 에이치에이치엠엠에스에스, 즉 시단위, 분단위, 초단위 이렇게 표현을 하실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아까 보여드린 것처럼 에이치에이치 시, 그 다음에 엠엠 분, 그 다음에 에스에스 초, 이렇게 표기를 하셔도 됩니다. 아, 이렇게 하시게 되면 몇 시, 몇 분, 몇 초라고 표기를 하게 됩니다. 분 단위까지만 보고 싶다 그러면 분 단위까지만 표기를 하시면 되시겠죠. 이를 시간 출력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자, 다음은 제가 최종적으로 이 결과치가 무조건 출력이 되기 위해서 제가 쓰리, 세 개에 해당되는 쌍따옴표를 열어다가 닫았고요. 네, 현재 시각이란 요 문구는 무조건 출력이 되는 겁니다. 근데 여기서 현재 날짜 출력, 그 다음에 요일 출력, 시간 출력을 하는데 요일에는 제가 가로를 씌웠죠. 여기 보시는 것처럼 가로를 명확하게 한번 더 씌웠습니다. 그래서 금요일 이렇게 가로를 씌울 수 있도록 만들었고요. 시간인 경우에는 제가 일부러 여기서 스페이스를 하나 더 넣습니다. 한 칸 띄우고 시간을 출력하기 위해서 이렇게 구성을 해봤습니다. 그러면 해당되는 부분을 직접 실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엑셀을 통해서 진행을 하시면 언제든지 수정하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엑셀의 워크시트를 확장하시면서 어, 얘를 보관할 때 잘 되는지까지도 확인하시면서 하나씩 하나씩 개선하는 것이 상당히 효율적으로 보실 수 있겠습니다. 제가 얘를 먼저 카피를 떠서 챗지피티 사 점 영에다가 새롭게 시작을 하겠습니다. 네, 여기다 바로 붙여볼게요. 현재는 챗봇을 만드는 과정은 아니에요. 현재까지는 챗봇이 아니라 얘가 실행이 되는지까지만 먼저 보시고 그 다음에 챗봇으로 구성하는 방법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엑셀에서 갖다 붙였기 때문에 이 이미지는 반드시 지워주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실행을 합니다. 그러면, 어, 얘를 그냥 바로 실행을 하게 됩니다. 현재 시각 출력이라는 부분으로 얘가 바로 출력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저는 여기 쌍따옴표, 그 다음에 time output, 어, 이런 식으로 제가 한번 하는데, 요거 time output보다는, 어, 이름을 조금 바꿔야 되겠네요, 나중에. 그러면 현재, 어, 분석을 실시하게 되고요.
이렇게 요게 좀 시간이 걸리더라고 나름. 네, 해당되는 부분에서 이렇게 출력인데 이제 가로를 잘 안 씌우는 경우가 종종 있더라고. 이런 부분, 아, 이런 것들이 좀 아쉽습니다. 예, 해당 부분들이 명확하게 이렇게 표현을 하라고 했는데도 이렇게 잘 안 되는 경우가 있으면 이 요일 앞부분에 해당 부분을 수정을 하시면 됩니다. 여기서 명확하게 잘 안 나오시게 되면은 얘를 한번 더 가로를 이렇게 씌우는 방법도 충분히 적용하실 수 있습니다. 놓고 제가 다시 한번 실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근데 원래 이렇게 나와야 되거든요. 근데 아, 프롬프트가 좀 완벽하게 짠다고 하더라도 이게 잘 출력이 안 되는 경우가 종종 많이 발생을 하는 좀 아쉬운 부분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자, 해당되는 분석 결과 어떻게 나오는지 한번 보시도록 하죠. 제가 일부러 스페이스 한번 넣었다 그랬습니다. 그래야 한번 띄고 진행한 거니까요. 네, 그러면 다음과 같이럼 해당하는 부분을 살펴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저와 함께 챗봇을 통해서 현재 내용들을 한번 출력을 한번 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챗봇을 만들기 위해서라면 뭐 여러 가지 방법이 있지만 현재까지 실행한 결과를 여기서 이름을 좀, 아, time output은 좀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다른 걸로 이름을 바꿔서 진행하겠습니다. 네, 현재 시각이라는 부분으로 영문으로 바꿨고요. 이 부분을 그대로 카피해서 이 부분들을 그대로 카피를 해서 제가 메모장에다가 붙여 놓도록 하겠습니다. 이 부분을 놓고 제가 지금 컴퓨터가 조금 상태가 클릭이 안 되고 있어서 이 부분을 다시 한번 선택을 하겠습니다. 네, 컨트롤 C 하신 다음에 메모장에다가 붙여 놓도록 하겠습니다. 메모장 놓으시고 이 부분을 카피해서 붙여 놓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나타날 수 전혀 상관없어요. 그 다음에 해당되는 부분을 다음 이름으로 저장을 하겠습니다. 다음 이름에서 제가 현재 시각 출력이라고 요렇게 저장을 할 거예요. 요런 현재 시각을 출력하라고 해서 제가 공이라고 저장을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 제 프롬프트를 보시면 기존에 있는 그런 분, 어, 일반적인 프롬프트하고 다른 것처럼 얘가 하위로 들여쓰기가 되어 있다는 부분이죠. 그래서 우리가 체계적으로 진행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하나씩 좀 체계적으로 볼 수 있게끔 구성되어 있으므로 다른 일반적인 데이터 분석, 어, 다른 프롬프트하고는 차별점이 있다는 것을 다시 한번 설명드립니다. 그 다음 챗봇을 보시게 되면 제가 테스트를 해봤습니다. 현재 날짜와 시간을 설명해주는 챗봇이다. 그 다음에 날리지에 해당되는 수록된 명령어를 실행한다. 그 다음에 진행사항에 대해서 설명이나 풀이 없이 현재 시각만 출력한다 라는 부분으로 진행하시면 되고, 제가 다음 기회에 일일 기반으로 별자리를 가지고 설명하게끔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하는데 이게 잘 안 되더라고요, 생각보다.
왜 계속적으로 지식에 계속 학습을 시켜도 시각은 잘 나오는데 별자리에 대한 설명들이 챗봇에서 잘 나오진 않습니다. 이게 첨부를 하게 되면. 그래서 이걸 원인들을 지금, 지금 찾고 있는 상황이고요. 현재는 시간만 표현하는 방법 한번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진행합니다. 자, 업그레이드가 되면서 해당되는 이름을 검색하면 여기서 마이지피티스라는 부분으로 얘가 새롭게 생성이 됐습니다. 이게 바뀐 지가 한 이, 삼 일밖에 안 되지 않았어요. 요걸 싹 선택을 하시게 되면 해당되는 자기만의 해당되는 어, 챗봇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요게 선택을 해주시고 여기서 해당되는 새롭게 제가 구성을 할 건데 이름은 제가 사경환 그냥 현재 시각 출력이라고 한번 하겠습니다. 시간 시각이라고 한번 넣어보도록 할 거고요. 그 다음에 해당되는 설명 부분인데 현재 우리의 날짜와 시간 이런 내용들을 그대로 그냥 갖다 넣어서 붙여놓도록 하겠습니다. 이 부분에 보안적인 내용들은 매우 자세하게 설명해야 된다는 것은 아실 거예요. 해당되는 보안이 상당히 취약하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이렇게만 쓰시면 안 되고요. 해당되는 보안적인 측면에 대해서는 보다 상세한 프롬프트를 더 추가를 하셔야 된다는 점 다시 한번 설명드리고 합니다. 그 다음에 해당되는 Knowledge에서 업로드 파일 여기서 선택을 할게요. 네, 시간 출력에서 요 두 번째 거를 그냥 업로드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날리지에 등록된 명령을 실행한다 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 여기다 직접 명령어를 갖다 붙이셔도 됩니다. 아까 나왔던 명령어를 갖다 붙이셔도 돼요. 그 다음에 세이브를 한번 진행을 합니다. 그리고 우선 테스트를 해야 되기 때문에 오늘 자기만 먼저 실행을 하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제가 해보니까 학습을 한번 시키시는 게 좋아요. 해당하는 부분이 제가 여러 번 그냥 하셔도 되는데 이게 잘 안 되는 경우들이 좀 있더라고요. 그래서 해당되는 부분에서 다시 한번 My GPTs 들어가신 다음에 해당되는 현재 시각에서 요 부분이죠. 해당되는 Edit로 들어가시고 요 오른쪽에서 오른쪽에서 어, 지식 내용으로 학습을 진행해 주세요. 먼저 한번 실행을 해보는 겁니다. 그러면 해당하는 부분들이 얘가 제대로 실행이 되는지를 한번 보실 수가 있게 됩니다. 이제 나만의 지식에 있는 정보를 가지고 학습을 하는 걸로 보실 수 있게 되겠습니다. 네, 다음 같은 내용으로 진행되고 있다는 것을 자세하게 살펴보실 수 있겠네요. 자, 그래서 prompting 여기 엔지니어 어, 부분에서는 풀이 없이 현재 시간만 어, 어, 상세 설명 없이.
네, 좀 더 수정을 좀 해봤습니다. 진행 상황에 대한 설명이나 오류 발생 시 처리 과정에서 설명 없이 현재 시간만 출력한다 라는 부분으로 말씀 좀 드렸는데, 해당되는 여기 부분에서도 포함이 되어 있었죠. 해당되는 여기에서도 진행 상황이나 이런 내용 없게끔 만들었는데 한 번 더 어, 사용자 설명에서도 다시 한번 진행을 합니다. 자, 업데이트가 완료가 됐고요. 한 번 더 업데이트를 하겠습니다. 한 번 더 더 업데이트를 하고 이제 한번 지피티, 어, 챗봇을 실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 시각 한번 해봅니다. 여기다가 현재 시각이라고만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입력을 하시면 얘가 해당하는 부분을 학습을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제가 새로 고침을 한번 하고요. 새로 고침을 하고 다시 한번 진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만든 부분으로 다시 한번 들어가 볼게요. 네, 이게 좀 이상하네요. 이거를 한번 다시 한번 실행을 해보겠습니다. 아, 그 원인을 알아냈습니다. 예, 예, 그 원인을 알아냈습니다. 아, 아까도 초기에 말씀 올린 것처럼 해당되는 날짜와 시간을 계산하시려면 얘가 반드시 Code Interpreter, 해당되는 파이썬을 진행을 해야 됩니다. 그런데 지금 현재 파이썬으로 진행되지 않기 때문에 이 시각과 해당 내용들이 정확하게 나오질 않습니다. 그래서 얘를 해결하는 방법은 다시 한번 My 지피티스로 들어가신 다음에 해당되는 수정, Edit로 들어가시고 여기서 중요한 거는 반드시 Code Interpreter 얘를 해줘야 됩니다. 얘를 체크를 해주셔야지만 해당하는 부분이 정확하게 계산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어, 저도 이것 때문에 고생이 좀 많았습니다. 그래서 날짜를 계산할 때는, 날짜와 시간을 계산하실 때는 해당되는 Code Interpreter를 반드시 실행을 해주셔야 된다는 점 다시 한번 말씀 좀 드리고 가겠습니다. 자, 현재 시각 진행하겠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벌써 어, 해당되는 부분에 사십 어, 프롬프트를 벌써 메시지를 다 썼네요. 자, 그래서 이런 식으로 작성을 하시게 되면 여러분들 해당되는 현재 시각에 해당하는 결과치를 바로 산출을 하실 수 있다는 점 다시 한번 말씀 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출력이 되실 겁니다. 여기서 출력을 했기 때문에 어, 채, 어, 해당되는 프롬프트를 쓰시게 되면 어, 챗지피티, 어, 해당되는 챗봇을 쓰시게 되면 동일하게 이러한 결과치를 살펴보실 수 있을 겁니다.
자, 해당되는 프롬프트 요 내용들은 올려드릴 수 있으면 제공해 드릴 거고요. 참고적으로 말씀드리면 어, 요일 부분이 가로가 잘 안 씌워진다 그러면 이 안쪽에 직접 가로를 씌워서 가로 씌우시게 되면 그런 문제점을 해결하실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제가 일부러 이렇게 스페이스를 띄었다는 점 부분도 고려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이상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세계 최초로 아마 어, 공개되는 내용들인데, 아까도 말씀 올린 것처럼 챗봇을 통해서 현재 날짜와 요일, 시간을 출력하기 위해서라면 인터프리터 부분을 반드시 활성화시키지 않으면 발생하지 않, 어, 오류가 발생하기 때문에 그 부분을 반드시 참고해 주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자, 우선 날짜와 요일을 다 기반으로, 시간을 기반으로 여러 가지 데이터 분석을 할 수 있다는 건 여러분들 다 이해하실 거예요. 그래서 해당되는 현재 날짜와 그 부분을 통해서 어, 사용자의 정보를 가지고 다양한 분석 어, 부분을 적용할 수 있다는 사례를 설명드리기 위해서 해당되는 데이터 분석에 필요한 프롬프트 엔지니어링 부분을 설명드려봤습니다. 자, 이상 사경환이었고요. 어, 좀 더 이거보다 한 단계 더 넘어가는, 한 단계 더 올라갈 수 있는 이제 별자리 부분이나 여러 가지 부분을 추출할 수 있는 부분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어, 잘 되면 진행을 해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걸 해보니까 별자리가 어떨 때는 잘 나오고 어떨 때는 좀 잘 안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그 부분은 한번 더, 더 테스트를 해서 제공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고생들 많이 하시고요. 이천이십사 년에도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랍니다. 이상 사경환이었습니다.